하늘은 맑고 말은 살찐다는 우리나라 가을은 청량하기 그지없습니다. 단풍이 앞다투어 물들기 시작하는 시월 초순. 설악은 어느 곳의 가을보다 분주합니다. 우리나라 단풍은 대청봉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등반로에 들어서기 위해 백담사를 등지고 나와 백담사 안내판을 싸고 돌며 설악에 발을 들여놓습니다. 폭포라는 이름이 무색한 황장폭포. 황장노회 또는 황장탄으로 불러야 한다는 것이 국문학자들의 주장이랍니다. 왜든 탄이든 물빛은 가을에 젖어 맑기가 갓난아기 꼴살 같네요. 길골 다리를 건넙니다. 저항령으로 오르는 샛길이 숨어있어 이 길로 가면 한나절이면 능히 신흥사에 당도한답니다. 영시암으로 오르는 길목에 늪지가 하나 있습니다. 꽤 많은 피라미가 서식하고 있지요. 어쩌다 과자 부스러기를 던지면 정신없이 달려듭니다. 무리를 이루다 보니 개중에는 실한 놈도 더러 있습니다. 윤선도 어부사 시사에 한 구절이 떠오릅니다. 수국의 가을이 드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 조선 영조 때 이전 창건했다는 옛 백담사 폐사지로 추정되는 곳. 그 앞에는 꽤 깊은 못이 있는데 사미소라 불립니다. 어린 사미승이 엄마가 그리워서 몰래 울었다지요. 부근에 설담당 부도탑도 있어 괜한 소리는 아닐 겝니다. 영조 때 사면 김창흡 선생이 창건했다는 영시암. 원래는 개울 건너 조원봉 아래 곤명봉을 바라보고 있었다지요. 하지만 육이오 난리통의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전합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설봉당 김도윤 스님이 중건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곁에 나지막한 고개 이름은 표묘등. 봉정암, 오세암, 그리고 영시암을 가르는 세 갈래 길로 흩어집니다. 오세암으로 가려면 작은 고개 네 개를 넘어야 하지요. 네 번째 고개마루에는 만경대 오르는 길이 있습니다.
만경대에서 서북쪽으로 높은 봉우리가 귀때기 청봉입니다. 왼쪽으로 서북주름을 따라 눈길을 옮기면 중청봉과 소청봉이 눈으로 들어오고 소청봉에서 용화장성이 달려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용화장성 끝에 옥녀봉이 있고 계곡에는 천왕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야동 계곡을 건너면 공룡능선이 시작되는 신선봉입니다. 공룡능선 아래에는 연화부 수영명당 오세암이 있지요. 이곳에는 매월당의 숨결이 남아있고 또 불후의 명작 님의 침묵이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장경각을 짓고 팔만대장경을 보관했던 법보도량 오세암. 어둠이 물러간 가을 아침 심우회전 앞이 쓸쓸합니다. 이곳을 지나면 봉정암으로 오르는 길과 그리고 마등령으로 오르는 길이 나옵니다. 봉정암 길을 버리고 마등령 길로 들어섭니다. 계곡에서 능선으로 오르는 길은 만만치 않습니다. 은근히 마음이 캥기는 것은 당연하다 할 것입니다. 마등령 삼거리에 거반 다 온 것 같습니다. 일 점 사 킬로미터의 오르막길이 끝났습니다. 마등령에서 내려오는 길을 흘낏 돌아봅니다. 비선대에서 등반하자면 이리로 와야 하지요. 이내 마등령 삼거리 쉼터로 발길을 돌립니다.
아니에요? 저, 저쪽이 좌골이고.
창날 끝 같은 화채봉이 멀리 보이고 그 앞에 석주길이 있습니다. 어느 산악인의 슬픈 사랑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석주길. 공룡능선의 나암봉은 두 개의 봉우리입니다. 윗 나암봉은 너덜이 깔려 있습니다. 너덜을 쌓아 만든 계단을 딛고 오릅니다. 큼직하게 다가온 마등봉. 왼쪽으론 곤명봉과 그 뒤에 황철봉이 있습니다. 마등봉 오른쪽에 상봉과 신선봉. 굴뚝같이 솟은 세존봉의 존재감은 남다르지요. 아랫나암봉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곁에 두고 한숨 내려서면 큰새봉이 비껴 다가옵니다. 독수리가 날아오르는 형상을 한 큰새봉. 그 뒤에 대청봉과 중청봉이 날아나고 이어 눈길을 이어받는 것은 백두대간의 한 구간인 서북주릉입니다. 흐르던 땅의 기운이 뭉쳐지니 귀때기 청봉이지요. 서북능선은 다시 길을 열어 한계산을 딛고 남교리로 숨어듭니다. 큰새봉 최고의 조망점이고 포토존에 이르렀습니다. 그 우람함이 대봉이 아닌가 의심됩니다.
오줌 싸고
장자가 말하기를 날갯짓 한 번으로 구만 일은 난다고 하지요.
잠깐만요.
그 대봉이 동방하늘 아래 이곳에서 날아올라 대륙을 덮은 것이 아닐까요?
새가 나와야 된대, 새. 큰데.
큰새봉으로 가기 위해선 아직 더 몸을 낮춰야 할 것 같습니다. 해서 가파른 내리막길에 조심스럽게 발을 딛습니다. 아마도 큰 새봉 바로 밑까지 왔나 봅니다. 한숨을 들이마시고 등반 채비를 합니다. 산록에 우뚝한 세존봉을 울산바위가 앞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큰 새봉 한가운데로 들어섰습니다. 아득히 올려다 보이는 봉우리는 큰 새의 왼쪽 날개 일개입니다. 절벽에 간신히 매달린 잔교 같은 오솔길을 걷습니다. 큰 새봉을 빠져나오니 속초 앞바다가 보이고 앞에는 공룡능선에서 가장 높은 일이칠오봉이 우뚝합니다. 멀리 보이는 두 봉우리 사이로 길이 있습니다. 그곳을 향해 걸어나갑니다. 어느덧 대청과 중청도 가까워졌습니다. 큰새봉과 일이칠오봉 사이에는 새로운 명물이 탄생했습니다. 이른바 킹콩바위이지요. 크기로 보나 생김새로 보나 킹콩과 매우 흡사합니다. 두 개의 봉우리 사이로 세존봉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
십일월 달이지. 비가 오는 거야.
방금 올라온 길고도 지루한 오르막길.
강화도에도 비가 온더라. 오전 내내 비 온다.
숨을 고르고 뿌듯한 마음으로 내려다보고 눈길을 돌려 일이칠오봉 꼭대기를 올려다봅니다.
나 이러면 못 간다고. 해가 쨍 나더라고.
참으로 아득하기만 하네요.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니 큰새봉을 뭉개져 형체를 알 수 없고 일이칠오봉 낮은 봉우리는 아담하게 건너다 보입니다. 그리고 큰 봉우리 사이에 대청봉과 중청봉이 아늑하게 자리했습니다.
일이칠오봉 정상을 오르기 위해 맨손 암벽 등반을 시작합니다. 대청봉 사백 번 등정에 베테랑 김영남 도반이 앞에서 이끕니다. 처음에는 겁도 났습니다. 하지만 다시 없을 유일한 기회. 결국 사정없이 불어난 욕심의 이성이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감히 눈길을 아래로 두지 못합니다. 현기증이라도 날까 겁이 나기 때문이지요. 온갖 신경을 눈앞에 있는 암벽에 두고 팔 한번 내다 뻗고 한 발을 옮깁니다. 드디어 일이칠오봉 정상에 올랐습니다. 멀리 귀때기 청봉이 완연하고 일그러진 큰 세봉이 건너다 뵙니다. 금세 나암봉이 몸을 드러내고 마등봉도 덩달아 달려옵니다. 아득히 먼 곳에 황철봉의 희미한 존재감과 빼꼼한 북봉, 상봉과 신선봉 정수리가 울망졸망합니다. 멀리 천불동 계곡으로 쏠려드는 화채능선 앞엔 칠형제봉이 있습니다. 드디어 범봉이 내려다 보입니다. 올라갔던 길을 다시 내려옵니다. 멋 모르고 덤벼들었던 오기는 어느덧 사라지고 겁은 꽃배기로 늘어났습니다. 엉금거리는 모습이야 보는 이에게는 우스꽝스럽습니다만 바위 틈에 손을 넣고 목숨을 담보한 사람은 죽을 맛이지요. 올라갈 때 가장 겁이 났던 곳에 이르렀습니다. 혹여 눈길을 아래로 둘까 겁이 납니다. 차라리 두 눈을 질끈 감고 싶은 심정입니다. 깎아진 암벽에 발을 붙였다 뗄 때는 간이 쪼그라듭니다.
아, 아까 올라갈 때 중간에 제일 겁났어.
경사지도를 지금
일이칠오봉 탐방로 마루에 내려왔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꽤 넓은 공간이 있지요. 마등령 삼거리로부터 이 점 일 킬로미터 지점. 거반 중간은 온샘입니다. 다시 절벽 같은 내리막길을 잇습니다. 올라온 거리만큼 다시 내려가야 하는 것은 자명한 이치이지요. 범봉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조망점에 이르렀습니다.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스쳐 지나가기 십상이지요. 비좁은 바위 틈을 지나가야 합니다. 박인환의 목마와 숙녀의 서정처럼 말입니다. 두 개의 바위 틈을 지나 청춘을 찾은 뱀 같다고나 할까요. 먼저 눈안으로 들어온 것은 노인봉과 천화대입니다. 노인봉은 일이칠오봉과 범봉, 그리고 천화대의 무게중심을 잡아줍니다. 드디어 범봉이 머리를 내밀었습니다. 범선의 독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죠? 거기서 저 범봉이 나오게 딱 한 번.
석주길의 정상인 범봉, 그리고 노인봉과 천화대. 천화대는 하늘에서 보면 꽃과 같다고 합니다. 멀리 설악의 대청과 중청이 느긋한 눈길로 내려다 봅니다. 석주길은 설악골에서 출발을 합니다. 능선을 타고 오르면 왕관봉과 희야봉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범봉에 올라서 대미를 장식하지요. 천화대를 지나쳐 서남방의 귀때기 청봉을 다시 마주합니다. 고개를 돌려 방금 거쳐온 길을 되새겨봅니다. 천화대의 동쪽 사면이 눈에 가득하고 골 사이로 동해바다가 아득합니다.
길을 가로막은 고사목 아래로 신선봉이 보입니다. 그 봉우리 아래에 너른 조망터가 있습니다. 신선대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바로 그 신선대까지 왔습니다. 공룡능선 사 점 구 킬로미터 가운데 이제 팔백 미터만 남았네요. 대청과 중청, 그리고 소청이 눈앞으로 다가왔고 용아장성 너머에는 귀택 이청봉이 늠름합니다. 이윽고 대한민국 국립공원 제일경이라는 공룡능선 중심부가 파노라마처럼 눈앞에 펼쳐집니다. 간당간당하던 고프로 배터리가 완전 방전됐습니다. 어쩔 수 없이 휴대폰으로 촬영을 이어가다 보니 미세한 동작에도 화면이 크게 떨리네요. 신선봉과 작별을 하고 고개를 돌려 죽음의 계곡과 희운각 대피소를 건너다 봅니다. 신선대를 내려서서 무너미 고개로 가지 않고 샛길로 빠졌습니다. 가야동 계곡 상류이기도 하지요. 이 물길은 수렴동 대피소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수렴동 계곡을 만나 백담 계곡으로 흘러가지요. 길이 없는 계곡은 황량하기만 합니다. 시든 단풍의 초라함과 힘없이 떨어지는 가을 석양이 서늘한 가슴을 감상으로 적셔주고 있네요. 험한 가야동 상류를 내려왔습니다. 다시 오세암에 왔을 때는 오후 다섯 시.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해 열한 시간 만에 돌아온 셈입니다. 저녁으로 물드는 오세암은 참으로 평온합니다. 영시암에서 밤을 맞았네요. 헤드라이터로 무장을 하고 바쁜 길을 재촉합니다.
백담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을 땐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 넘었습니다. 추분이 지난 지 열사일. 낮의 길이가 많이 짧아졌습니다. 세심교 너머 멀리 백담사 불빛은 피안같이 아득하게만 느껴집니다.